자, 이제 논제 1번 분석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논제 1번이 좀 길지요? 예, 그래도 한번 천천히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 항공대 문제는요, 1번, 3번은 접근이 가능합니다. 근데 2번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1번 논제는 우리가 흔히 만날 수 있는 한 1000글자 정도의 그런 답이 나올 수 있는 대학의 그냥 평범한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논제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 모든 문제가 풀리게 됩니다. 자, 이 항공대학을 또 처음 듣는 친구들, 또 선생님 강의를 또 처음 듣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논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첫 번째, 바로 논제의 목적어를 찾는 겁니다. 바로 이 목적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 글에 가서 글의 대상이나 또는 우리 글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학에서 가장 듣고 싶어하는 게 뭐다? 바로 목적어입니다. 목적어를 통해서 우리한테 질문을 던져요. 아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다? 조건입니다. 조건. 이 조건은 바로 어떤 개념이나 원리나 어떤 사상이나 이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지문을 통해서 구체적인 목적어를 설명하라, 분석하라, nonsulhara, 그리고 비교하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상위 개념이죠. 그리고 어떤 원리가 있고 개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사상, 이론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 글에 가서 뭐가 된다? 서술어의 역할을 해줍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건 매 강의마다 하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한번 목적을 찾으러 떠나봅시다. 제시문 가와 나는 인간 행동에 대한 서로 다른 두 가지 관점을 설명하고 있다. 어우, 물어본 건 아니었어. 그러니까 제시문 가나 나나 간에 다 뭘 다루고 있다? 인간 행동을 다루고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인간 행동에 대해서 서로 뭐다? 다른 두 관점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럼 우리 머릿속엔 뭘 가져야 돼? 아, 가문단에는 인간 행동이 나오겠구나. 나문단에도 인간 행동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시문 가와 나 각각의 관점에서 그랬죠. 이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 조건이에요, 조건. 모모를 바탕으로, 모모를 근거로, 또 모모의 관점에서, 자, 이런 것들이 다 조건입니다. 가와 나 각각의 조건, 즉 관점에서 도표 1, 도표 2, 도표 3을 이용하여, 아, 이게 또 이 조건의 조건입니다, 여러분.
자, 쉽게 말하자면 무슨 얘기냐? 일단 가의 관점이 있고요. 나의 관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시 1, 2, 3으로 일단은 분석을 좀 해줘야 돼요. 또 이걸 다시 또 1, 2, 3, 1, 2, 3. 그러니까 가와 나의 각각의 관점에서 도표 1, 2, 3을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3개가 나오고 또 3개가 나오겠죠? 그럼 토탈 몇 개가 나와? 6개가 나오는 거예요. 6덩어리. 자, 그래서 그걸 이용하여 몇 개 덩어리를 2 곱하기 3이니까 6덩어리. 이 6덩어리가 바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조건. 됐습니까? 그럼 이 조건을 가지고 도표 4의 각종 사망률 원인을 분석하라 그랬죠. 그러면 도표 4의 각종 사망률 원인은 이제 원인이 뭐냐 이겁니다. 이게 가장 듣고 싶은 거죠. 그럼 이렇게 말해볼까요? 쉽게 도표 4의 각종 사망률의 원인이니까 이걸 주어로 바꿔봐요. 도표 4의 각종 사망률의 원인은 두 번째, 네 번째다. 이해되시죠? 또는 첫 번째, 여섯 번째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답을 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뭐다? 주어가 되는 거고 이 여섯 가지의 이 경우의 수가 뭐가 된다? 서술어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도표 4의 각종 사망률 원인을 또 여러 가지로 또 읽어볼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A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합니다. A다. 바로 이제 뭐 1과 5다. 1과 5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여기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근거가 있어줘야죠. 교수가 너는 왜 그 가나의 각각의 관점에서 1, 2, 3을 이용했을 때 왜 각종 사망률의 원인이 이거라고 얘기하니? 왜 또 넌 이걸 이거라고 얘기하니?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왜 또 그렇게 얘기를 하니? 그렇게 계속 why라는 질문을 던지게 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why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주는 게 바로 뭐다? 근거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사망률의 원인을 한 가지로 읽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두 가지로 읽었다 그러면 A다, B다가 나올 거고, 세 가지다 그러면 A, B, C다라고 나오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뭡니까? 위 내용을 바탕으로 그랬죠. 그쵸? 이 위 내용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이 원인입니다. 원인. 이 원인을 바탕으로란 얘기니까 이게 또 조건이 되는 거야. 조건. 그래서 얘는 또 뭐다? 서술어로 가는 거죠. 서술어. 그리고 또 대학에서 가장 듣고 싶은 주어는 뭡니까? 도표 4에 자살률을 낮출 수 있는 방안은 어쩌고저쩌고 방안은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러면 그런 방안은 이런 원인들을 살펴봤을 때 바로 이제 일로 들어가는 거죠. 바로 A다라고 또 뭡니까, 여러분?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방안은 이런 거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A가 나왔느냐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근거를 제시해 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1번은 글자 수가 좀 압박이어서 그렇지 뭐 쓰는데 어렵진 않아요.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지금 논제 1번을 보면 되게 복잡해 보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듣고 싶은 건 뭐다? 사망률의 원인을 듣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는 뭐다? 그걸 낮출 수 있는, 즉 사망률을 낮출 수 있는, 아니 사망률이 아니라 자살률, 자살률을 낮출 수 있는 방안을 얘기해달라, 그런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자, 요런 정도로 우리가 논제 1번을 분석할게요. 논제 1번은 어떻게 내가 글을 읽을 것이며 또 내가 어떻게 답안을 쓸 것인가에 대한 간단한 고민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논제 1번 어떻게 쓸까요에 가서 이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기로 하고, 논제 1번을 짧은 시간 안에 분석을 할 때, 아, 가나다 관점 잘 찾아놔야지. 또 도표 1, 2, 3을 잘 읽어야지. 자, 이런 어떤 행동 강령들이 논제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 해서 논제 1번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항공대학교 이 웬만한 사람들이 이 강의 올리기 쉽지가 않아요. 진짜 어렵습니다. 자, 하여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또 논제 1- 그러니까 논제 1번의 그 지문 독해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